일단 가볼까?
비가 그친 틈을 타서 자전거를 타러 나왔는데요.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춘천댐 천천히 한번 돌다가 올 예정입니다. 아, 여기 공사 때문에 갈 수가 없네. 이거 언제 끝나냐? 아이고, 지금 신매대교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. 신매대교 건너기 전에 편의점에서 마실 것 좀 보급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 뒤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아우, 더워. 우와. 저 아저씨는 신매대교 넘어가지고 의암 쪽으로 가시는구나. 나는 왼쪽으로. 어. 자, 어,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처음 가는 길인데 잘 살펴보면서 가야겠어요. 길 잃어버리면 대략 난감. 어, 좋은데 여기도? 아하, 길이 여기가 훨씬 좋네, 저쪽보다. 일단 좀 더 가봐야 되겠지만, 오, 상태가 좋아, 도로 상태가. 아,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벌써 옷에 바지에 아, 다 젖어가지고 지금. 와, 그만큼 습하다는 얘기겠죠 지금? 가다가 우회전하는 길이 있었는데 어디서 우회전이냐? 우회전 여긴가? 여긴가? 이거인 것 같은데. 어. 아, 가다가 아니면 또 다시 돌아오면 되지. 음, 여기서도 우회전해 온 것 같은데. 아, 우회전밖에 없나? Let's go. 와, 길 너무 예뻐. 대박.
화천 사부. 왼쪽은 춘천 방면, 아, 화천 넘어가는 길. 어, 아무튼 이쪽 길은 처음 와보는데 길도 되게 좋고 달리기 편하게 직선 코스도 쭉쭉쭉쭉 있고 어, 너무 좋습니다. 단점은 중간중간에 뭐 보급할 때는 없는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후딱 갔다가 후딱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뭐야? 어, 뭐야? 다른 데가 있어? 길이 있나? 뭐야?
뭐지?
어? 잘못 온 건가?
No!
어, 뭐지? 뭐야, 빠지는 길이 있나? 뭐야, 이게 뭐야? 아, 그냥 딴 생각하다 못 봤나? 아, 저기 한번 가야겠다. 뭐야? 어? 뭐지? 길이 없는 건가? 아, 내가 잘못 온 건가? 안 돼. 어, 진짜. 어, 아까 방금 오시던 그 아저씨는 어디, 저기 찍고 그냥 돌아가시는 건가? 아니, 저기 어디? 아이고. 어, 길이 없는데? 아, 일단 길 한번 보자. 일로에서 가는 거 설마? 일로에서 가는 거 설마? 이쪽 갓길로 가는 건가, 이거? 아, 찻길로. 어, 춘천 댐스. 여기는 뭐, 언덕이 뭐 높고 이런 데는 거의 하나도 없네요. 저기 뒤쪽으로 넘어가야 좀 풍경 이쁘고 한데. 아, 시원하다. 오, 시원해. 어, 폭포 막, 아니, 폭포래. 어, 물 방류하는 거 완전 시원한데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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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춘천댐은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. 어허.
어, 다시 내려가는 길인데 왔던 길 말고 예전 길로 한번 가볼까 하고서 가고 있어요. 갑자기 언덕, 언덕길이 나오네? 와, 씨, 이거 돌아가는 길 심심할 줄 알았는데, 아, 이쪽이 개꿀이구만. 어, 좋아, 좋아. 어, 그래. 아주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뭐야, 갑자기 오르막? 갑자기 신이 나는데? Let's go. 어, 뭐야, 짧은가? 아, 뭐 아니네. 뭐가 없네. 어허, 현재까지는 완전 재밌습니다, 지금. 이 길이 어떨지 몰라가지고 여기가 약간 국도처럼 돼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서 타야겠어요. 어, 좋아, 좋아. 시원해, 시원해. 어허. 어, 예. 오오오오오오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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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, 잠깐 멈췄다가. 오, 좋아. 여기가 벚꽃 필 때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와, 여기 진짜 차랑 막 사람도 엄청 많아요, 여기가. 와, 또 자전거 타니까 또 이런 게 또 좋네. 어? 오, 길 너무 예뻐. 벚꽃 폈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다. 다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아, 시원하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뽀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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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잉. 이 길은 뭐야? 뭐지? 약수터인가? 약수터인가? 어르신, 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, 대박. 아. 용암센, 용암센터. 아, 어우, 약수터 되게 오랜만인데? 아, 아, 좋아, 좋아, 오르막. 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여기 옆에, 옆에도 길이 있네. 어, 좋아. 아우. 아, 어이구, 오, 오, 아이고, 이거, 어이구, 어이, 불 봐, 어이구, 어, 아이고, 어, 어우, 어우, 어, 아, 어우, 천천히 가야 되겠다, 여기. 어우, 최악이야. 다 튀네. 어우, 씨. 아, 씨. 어이구, 씨. 오지게도 튀네, 이거. 아, 아, 와, 등에, 등에 지금 진흙 다 튀겼는데? 머드가드가 필요가 없네요. 아, 아우. 용산 교차로? 아, 교차료? 용산 교차로? 아, 오히려 도심지 쪽으로 향하니까 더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구독자분께서 춘천댐 얘기랑 아, 그리고 앵글 이런 거 말씀해 주셔가지고 약간 보충도 할 겸 체험도 해볼 겸 겸사겸사해서 라이딩 하러 나왔는데요. 어, 일단 집에 가서 영상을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, 아, 말씀해 주신 내용들 참고해 가지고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집으로 돌아가서 얼른 따릉이 닦아주고 그래야겠어요. 아, 와, 모두 비 조심하시고요. 시원하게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뾰로롱.